자, 여러분 이제 또 다시 선생님하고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34페이지고, 자, 암석의 풍화와 순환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게 줌 수업을 하다 보니까 영상을 링크로 다시 올려야겠더라고요. 선생님 이거 여러 번 했는데 소리가 안 나거나, 아까 선생님 다시 한번 선생님 찍은 걸 보니까 노래가 안 나와요. 예, 그건 어쩔 수 없고 영상은 반드시 여러분이 선생님 수업 후에 들어보도록 하셔야 돼요. 질문할 테니까. 자, 이제 우리가 암석에 대해서 우리가 광물도 배웠고 암석도 배웠잖아. 그러면 이제 얘들이 풍화와 순환에 대해서도 우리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초등학교 때도 우리 풍화나 이런 것들을 어설프게 배우긴 배웠어. 근데 다 까먹었을 거야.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역색이 봐봐. 바위나 돌은 오랜 시간에 걸쳐 부서져서 흙이 되는데 산길에 있는 모래 알갱이도 큰 암석이 부서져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잘한 돌 알갱이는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에 대한 답이 있는데 이거는 쓰진 않으셔도 돼요. 여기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자라는 거야. 단단한 암석은 어떻게 잘게 부서질까? 어떻게 잘게 부서질까? 한번 볼까? 자, 항상 필기를 쌤 따라 같이 하시는 거예요. 요걸 할까요? 자, 암석이 그치, 오랜 시간에 걸쳐 잘게 부서지고 성분이 변하는 것을 풍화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일으키는 애들로는 물, 공기, 생물 등이 있고 풍화를 일으키는 모든 작용을 풍화작용이라고 얘기를 해요. 풍화작용. 자, 줄 쳐보자. 자, 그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왜 배우는지 한번 볼까? 자, 암석에는 크고 작은 틈이 있어요. 여기 봐. 자, 이 틈으로 만약에 물이 얼면은 암석의 틈이 넓어지거나 더 많은 틈이 생기고, 그죠? 이 과정이 반복되면 단단한 암석이 잘게 부서지기도 합니다. 암석의 틈에 식물의 뿌리를 내리면 암석이 부서지기도 해요. 이봐. 자, 이 바위를 깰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바위가, 그치? 이렇게 바위 위에 나무 뿌리가 올라가 있는 것도 있고, 이제 이렇게 변하는 것을 얘들 우리가 풍화, 그쵸? 그 다음에 이런 작용을 풍화작용이라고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자, 우리가 어떤 것들이 풍화를 일으키는지 어떤 것이 있었다고요? 첫 번째, 물, 그지? 그 다음에 공기, 그 다음에 생물, 이런 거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물이나 공기는 암석의 성분을 변화시켜서 암석의 표면, 겉부분을 약하게 하거나 녹이기도 하고, 또한 암석 표면을 덮고 있는 생물이죠. 그치? 이끼도 암석의 성분을 변화시킨다라는 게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걸로 인해서 여러분 돌이 이렇게 봐요. 갈라지거나 이렇게 되어 있지.
그렇다면 이런 토양은, 자, 토양도 과정에 따라서, 그치, 생성이 돼요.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한번 보자. 혹시 나무 심어본 사람 있어? 그러면 그것도 그냥 막 심는 게 아니잖아. 가장 밑부분에 우리 교과서 35페이지 볼래? 암석이 되어 있어요. 이런 것을 기반암, 가장 아래쪽에 있는 것을 기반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반암. 자, 그 위에 모질물, 암석 조각과 모래로 이루어진 층을 모질물이라고 얘기하고, 자, 원래는 자, 이 심토가 만들어지기 전에 표토가 있어요. 생물이 살아가기에 적당한 층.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심토의 두께가 두꺼워지면서 순서가 기반암, 모질물, 심토, 표토. 이 정도 기억하세요. 기반암, 모질물, 심토, 표토 이렇게 이루어져서 식물이 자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도 줄 한번 칠까요? 자, 암석이 풍화가 되면 암석 조각과 모래가 되고 이것이 계속 풍화작용을 받으면 더 잘게 부서져서 자, 얘들 물에 녹은 물질과 진흙은 아래로 내려와 쌓입니다. 이렇게 암석이 오랜 시간 동안 풍화작용을 받으면서 식물이 자라고 동물이 생활할 수 있는 흙인 토양이 만들어진다는 거. 자, 우리가 지각에 대해서 배웠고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이 토양, 그죠? 흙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본 겁니다. 이 순서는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표토 윗부분 위에는요, 죽은 동식물이 썩어서 영양분이 풍부한 부식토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럼 마트나 아니면 뭐 여러분 그죠? 무슨 업체 같은 데 가면 이 부식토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팔기도 해요. 한번 심어 보도록 하세요. 자, 여기 봐봐. 석회암이 이산화탄소가 포함된 지하수에 녹아서 석회동굴을 만들기도 하고 암석 표면을 덮고 있는 이끼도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자, 이런 암석, 그죠? 다양하게 많이 배웠는데 암석, 광물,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암석이 또 다른 암석으로 변할 수 있을까? 여러분 항상 선생님 저거는 다른 걸로 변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는데 우리 그 변성암 기억나죠? 그치? 우리가 퇴적암이 변성암이 되고 화강암이 또는 어떻게 돼요? 열과 압력을 받으면 변성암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이 과정에 대해서도 한번 볼게요. 마그마가 굳어져서 만들어진 암석이 지각 변동으로 지표에 드러나면 풍화작용을 이렇게 받아서 깎이고 이렇게 되면 퇴적물이 돼요. 그러면 퇴적물이 계속 쌓여서 굳으면 또 퇴적암이 되고, 또한 자, 암석이 지하 깊은 곳에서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변성암이 되고, 또한 더 높은 열을 받으면 마그마가 되고 마그마가 굳으면 다시 화성암이 되고, 자, 이렇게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런 것을 암석의 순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들은 작은 게 아니고 아주 오랜 시간, 수억이나 수십억 년 동안에 이런 과정을 거쳐요. 우리 저번에 선생님이 얘기한 반도 있는데 요거를 여러분이 노트나 꼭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자, 봐. 자, 우리가 마그마가 있잖아. 그쵸? 얘들이 식어서 화성암이 되고, 화성암은 풍화, 침식, 운반을 통해서 퇴적물이 되고, 또한 얘들이 굳어지면 퇴적암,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변성암, 얘들은 다시 녹으면 마그마, 이렇게 순환을 해요. 또한 화성암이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변성암이 되고, 퇴적암 또한 높은 열과 압력을 이렇게 받으면 변성암이 되고, 또 변성암은 풍화, 침식, 운반을 하면 퇴적물, 퇴적암도 마찬가지예요. 얘들은 이렇게 끊임없이 순환을 한다라는 거. 사람도 그죠? 만약에 무덤에 묻히게 되면 여기 그죠? 지각의 한 부분이 되고 그것이 다듬어져서 어떤 암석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우리가 암석의 순환까지 이렇게 배웠단 말이야. 그래서 자, 초콜릿하고 이거 실험하면 참 좋겠지만 코로나니까 우리가 실험을 하지는 못하고 여러분이 유튜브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아니면 집에서도 한번 만들어 보시도록 하면은 좋겠어요. 선생님하고는요. 자, 여기 스스로 확인하기를 적으면서 이 시간은 이렇게 하고 영상물 선생님이 사이트를 링크할 테니까 반드시 봐주셔야 돼요. 하나는 광물의 특성에 대해서 보는 거고 하나는 풍화작용에 대해서 두 가지 영상을 여러분이 꼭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네이버 폼에다가 과제 제출하는 거, 그 다음에 줌 시간에는 선생님하고 직접 대면을 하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거 다 반드시 적어 놓으셔도 되고요. 3번 같은 경우에는 안 하셔도 되고 1번과 2번 그 다음에 풍화작용에 대해서 여러분 반드시 그쵸? 이렇게 작성을 해 두도록 해주세요. 자, 오늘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